피부색 시멘트 같대요.
시멘트 아니거든요?
아니라잖아 이씨. 알지도 못하면서 이씨.
아니 그러면 맨 얼굴 했다 그러면 흰색만 깔아놨는데.
그래 이씨. 알지도 못하면서
아, 너무.
전문가도 아닌 게 이씨. 얜 전문가라고. 쫀득 쫀득. 음. 피부를 먼저 한다. 피부를 먼저 해야지 나머지 작업이 쉬워진다 그거죠.
그렇죠. 이게 기초 기초.
이게 제 기초죠, 기초.
어, 별로 안 하였네? 세수했어요?
야, 당연. <laughs> 야! 야! 세수나고 방송 켜 그래 너!
아니. 어, 깜짝이야.
제 얼굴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 지금? 지금 고개 끄덕거리신 거예요 지금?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니.
캐릭터 저렇게 돼? 근데? 될까?
캐릭터요?
어.
솔직히 머리만 따라하는 거지 메이크업은 하려면 진짜 특수분장 해야 돼요.
아 그래?
얼굴 본 떠가지고 그 정도로 가야 돼서 그냥 여장하고 머리만 씌우고.
<laughs> 아, 아. 쫀득. 볼터치 저렇게 빨갛게 저 하나요?
질문 어쩌다 쫀득님이랑 엮이게 되셨나요?
볼터치요? 아, 해드리죠.
어쩌다 저랑 엮이게 되셨죠? 그때 공연 때였어. 공연 때. 공연 때 메이크업 혹시 해주실 분 있냐고 지누 매력 저 이렇게 셋이서 공연할 때. 근데 이제 짱뚜가 자기 메이크업 전공이라고 해가지고 어, 부탁을 좀 부탁을 좀 했었지 그때. 그리고 그때 이후로 채팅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짱뚜가 너 채팅 매니저 할래? <laughs> 그래, 그렇게 채팅 매니저가 됐어요.
근데 유입이 더 웃긴데 저 유튜브로 유입됐잖아요.
<laughs> 마인크래프트 봤니 너?
<laughs> 저 마크 한참 할 때라서 그때가.
어.
눈이라도 주세요.
<laughs> 이렇게? <laughs> 어떻게? 이렇게?
그냥 눈 천장 <laughs> 천장 봐요, 천장.
<laughs> 쫀득. 바스.
피부색 시멘트 같다.
피부색 시멘트 같대요.
시멘트 아니거든요?
아니라잖아 이씨. 알지도 못하면서 이씨.
아니 그러면 맨 얼굴 했다 그러면 흰색만 깔아놨는데.
그래 이씨. 알지도 못하면서
아, 너무.
전문가도 아닌 게 이씨. 얜 전문가라고. 이게 뭐죠 이거?
이거 눈썹 채우는 거예요.
죄송한데 님 얼굴이 시멘트인데요.
아이브로우. 이거 베네피트 거예요, 베네피트.
베네피트?
네.
그게 뭔데?
어? 베네피트를 모른다고?
쫀득. 채팅 매니저 뽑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 좋으세요?
여자요.
<laughs> 제 방송 여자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?
아니, 한 명쯤 있겠죠.
야, 그 혹시 그러면 여성분 있으시면은 몇 이십 세 이상
아, 미성년자 절대 안 돼요. 미성년자 절대 안 돼요.
왜 왜 안 되죠?
저 같이 그,
<laughs> 왜?
아, 같이 뭐 놀 때도 불편하고.
아, 맞아 맞아. <laughs> 뭐 너 채팅 매니저 술 마실 친구가 아니야 혹시?
아니야. 아니. 아니, 가끔가다 만나잖아요.
아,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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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정모 있으니까.
뭐 십이월 달에 한번 모인다며? 십이월인가? 십이 십일월인가?
파랑이 수능 끝나면.
어. 아, 파랑이 수능 끝나고. 저희 쫀득 쫀득TV 쫀득 쫀득TV 장점은?
장점이요?
네.
편해요. 그냥 뭔가 그, 그 약간 이게 없어.
그렇죠.
그 보스랑 이게 밑에 애들이 없, 없는 것 같아. 약간 친구 분위기? 그래서 좋아요.
위계 위계 질서가 없다는 뜻인가요?
네네네.
주당 오 대 해주시나요?
그러니까 심하지 않다 이거죠.
음. 저 만만한 소린가요 지금?
아, <laughs> 와, 이- 이렇게 나 이렇게 만든다고. <laughs> 야, 이걸. 지금 브러쉬는 제가 지고 있어요.
채팅 매니저 구합니다.
죄송합니다.
이십 세 이상 여성분 채팅 안 치시고 주량 소주 삼 병 이상만 모집합니다.
뭘 주량 소주 세 병이야 이씨.
A few moments later.
도넛을 흔들어주세요.
배구르냥? <laughs> 배구 이렇게까지 해야 됐었을까?
다음은, 다음은, 음,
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었을까?
이모 여기 국밥 한 그릇 주세요.
감자루.
와, 삐부님, 구독 리액션 해주세요.
감자루.
자, 이제부터 시작이다. 감자룽부터 해보자. 감자룽.
감자루.
정보 구독 리액션 대사는 님 개월 수와 구와 구독해주셔서 너무 행복해. 이다.
쿨
형.
쿨베어님.
살기 힘들지.
쿨베어님 구 개월 수 구 개월 구화 구화 구독해주셔서 너무 행복해. 아, 씨발.
아파요? 아니죠?
아, 마음이 너무 아파. 아!
삼 차 대전이 언제 일어나나 했더니 오늘 형 얼굴에서 일어났네. 키읔.
쫀득.
엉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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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쫀득. 누구냐? 누구냐? 날 방송에 방송에 미치게 한 사람 누구냐 너? 누구냐? 쫀득.
와, 가발 벗으니 진짜 다 가리네. 흠집 난 거 봐라.
방송하겠습니다. 오늘의 코스프레 여기까지입니다.